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의 제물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 자신의 의에 따라 드려진 예배와 봉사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지식인 선악과의 원칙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독립된 것입니다. 가인은 선하게 행동했지만 그것은 하나님과 독립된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아무리 선하게 보여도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우리의 의가 있다면 그것은 사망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벨의 제물은 하나님의 계시에 따른 예배와 봉사였습니다. 그 계시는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것이요. 그러기에 오직 피의 제사의 필요성을 아는 것입니다. 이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결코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나의 예배와 봉사는 나의 수고와 노력으로 나온 땅의 소산인 나의 의와 자랑에 따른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계시에 따른 은혜에 대한 감사의 예배와 봉사입니까? 진지하게 자신의 삶이 가인의 삶인지 아벨의 삶인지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